안녕하세요. 오늘은 조금 무거운 주제를 함께 나눠보려고 합니다. 바로 이혼 후 사람들이 가장 많이 후회하는 세 가지 이유입니다. 제가 이 이야기를 드리는 이유는 요즘 오십 대, 육십 대 이후에도 이혼을 고민하시는 분들이 많기 때문입니다. 이 나이에도 새 출발이 가능할까? 이 사람과는 더 이상 못 살겠다. 이런 생각으로 마음이 복잡하신 분들 제 주위에도 참 많습니다. 그런데 막상 이혼을 하고 난 뒤 예상치 못한 후회를 하게 되는 경우가 참 많습니다. 오늘은 그 중에서도 실제로 많은 분들이 공통적으로 말씀하신 세 가지 후회의 이유를 정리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혹시라도 지금 이혼을 고민하고 계신다면 제 이야기를 꼭 끝까지 들어보시고 신중하게 결정하시길 바랍니다. 첫 번째 후회. 혼자가 이렇게 외로운 줄 몰랐다. 사실 이혼을 생각할 때는 저 사람만 없어지면 내 삶이 편해지겠지라고 생각합니다. 잔소리도 사라지고 불필요한 갈등도 없어지고 마음이 홀가분해질 것 같지요. 하지만 막상 혼자가 되고 나면 집안이 텅 빈 느낌이 든다고 합니다. 특히 삼십 년, 사십 년을 같이 살아온 배우자가 사라진 자리는 생각보다 훨씬 크게 느껴집니다. 낮에는 친구나 지인들과 수다도 떨고 취미생활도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밤에 혼자 집에 들어가 불 꺼진 거실을 마주할 때 그 외로움이 한꺼번에 몰려옵니다. 이혼하면 홀가분할 줄 알았는데 밥상에 혼자 앉아 밥 먹을 때마다 눈물이 난다. 이렇게 말씀하신 예순대 여성분이 계셨습니다. 같이 있을 땐 그렇게 미워 보이던 사람도 막상 없으니 공허함이 더 크더라는 거예요. 결국 사람은 누군가와 함께 있어야 내가 살아있다는 느낌을 받습니다. 그래서 많은 분들이 이 부분에서 가장 크게 후회하시더군요. 두 번째 후회. 경제적인 문제가 이렇게 힘들 줄 몰랐다. 부부가 함께 살 때는 생활비, 집안일, 여러 가지 부담이 나눠져 있었습니다. 하지만 이혼을 하고 나면 모든 걸 혼자 책임져야 합니다. 특히 오십 대, 육십 대 이후에는 정년퇴직, 은퇴가 다가옵니다. 새로운 수입원을 만들기도 쉽지 않고 몸도 예전 같지 않은데 지출은 줄지 않습니다. 주택 대출, 자녀 결혼 지원, 생활비, 이런 현실적인 부담이 생각보다 훨씬 크게 다가옵니다. 어떤 칠십 대 남성분은 이혼 후 혼자 원룸에서 생활하시다가 경제적인 문제 때문에 기초연금 외에는 돈이 거의 없으셨습니다. 그분은 차라리 조금 더 참고 같이 살았다면 돈 문제로 이렇게 고생하진 않았을 텐데 라고 후회하셨습니다. 사랑이 식어서 헤어진다고 해도 경제적인 부분을 반드시 계산해 보셔야 합니다. 특히 은퇴 이후에는 둘이 함께 있어야 훨씬 버틸 힘이 생긴다는 걸 기억하셔야 합니다. 세 번째 후회, 가족과의 관계가 틀어졌다. 우리 나이쯤 되면 자녀들도 다 크고 손주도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런데 이혼을 하면 자녀들이 생각보다 충격을 크게 받습니다. 물론 부모님도 행복할 권리가 있다 하고 이해하는 자녀들도 있습니다. 하지만 속마음은 다릅니다. 왜 이제 와서 우리한테는 왜 상의도 안 하고, 이렇게 서운함과 원망을 동시에 느끼는 경우가 많습니다. 특히 명절이나 가족 모임 때 부모님이 갈라져 있으면 자녀들이 굉장히 난처해 합니다. 손주 결혼식, 손주 돌잔치, 이런 중요한 자리에서 부모가 따로 앉아 있는 모습은 가족 모두에게 불편한 기억이 됩니다. 한 오십 대 후반 여성분은 이혼 후 딸과의 관계가 크게 멀어졌다고 하소연하셨습니다. 엄마, 왜 우리 집안을 다 깨버렸냐는 딸의 말을 듣고 너무 가슴이 아팠다고요. 그래서 이혼을 하고 나면 단순히 부부 사이 문제가 아니라 가족 전체의 관계가 흔들릴 수 있다는 걸 꼭 생각하셔야 합니다. 마무리하며 오늘은 이혼 후 후회하는 세 가지 이유에 대해 말씀드렸습니다. 정리해드리면 첫째 외로움, 둘째 경제적인 문제, 셋째 가족 관계의 틀어짐. 이 세 가지가 가장 큰 후회의 이유였습니다. 물론 참다 참다 이혼을 해서 해방감을 느끼는 분들도 있습니다. 하지만 오늘 말씀드린 후회 사례들을 보면 이혼이 새로운 행복을 보장해주는 건 아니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혹시라도 지금 이혼을 고민하고 계신다면 한 번 더 깊이 생각해 보시길 바랍니다. 배우자와의 관계를 완전히 끊기 전에 대화와 조율로 풀 수 있는 부분은 없는지, 경제적인 준비는 충분히 되었는지, 가족들과의 관계는 어떻게 풀어나갈지, 이런 부분들을 꼭 점검해 보시고 결정하시길 권해드립니다. 여러분의 인생의 후반전, 조금 더 지혜롭게 후회 없는 선택을 하시길 응원합니다. 다음 사연이 궁금하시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해두세요.